자, 두 번째는 이어서 우리가 삼각함수에 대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그리고 주기의 변형까지 조금 알아볼 건데, 자, 보세요. 자, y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 A sin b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c 플러스 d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 괜찮을까요?
네.
자, 그럼 물어볼게. 민준아, 그냥 sin 기본 함수는 최소값이 몇이야?
영.
아, 최소값. 이렇게 최소. 최소값.
마이너스
최대값은 일이죠.
일.
맞아? 근데 거기다가 a를 곱하겠다는 건 최대값과 최소값이 변한다는 거죠. 아, 얘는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를 담당하는 새끼예요. 괜찮아? 그럼 봐봐, 승호야. 사인에다가 이를 곱했어. 그럼 최대값 몇이야? 최소값?
마이너스
그치. 그렇다는 건 그래프를 위아래로 늘리거나 혹은 줄인다는 거야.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이 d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는 뭐냐면, 자, y축에 대해서 뭐 했다? 대칭 이동했다라는 거야. 민엽이 괜찮아? 자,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봐봐. 최대값이 일이야. 거기다가 d를 더하면 최대값이 d가 되겠죠. 맞니? 아, 이 새끼도 뭐를 담당할 수 있다? 어, 최대 최소를 담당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근데 어떻게 담당하냐? 자, a라고 하는 거는 사인 그래프를 늘리거나 줄이는 거거든? 근데 d라고 하는 건 늘리고 줄인 다음에 이대로 위로 올리거나 이대로 아래로 내리겠다는 거야. 괜찮아? 그러니까 d가 커진다, 작아진다라고 해서 이 늘어나거나 줄어나는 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네.
그냥 그대로 움직이는 거고 a만 늘리고 줄이는 거야. 괜찮니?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c라는 건 뭐냐? c라는 건 x축에 대한 평행이동이 되었죠? x축 평행.
네.
알아, 알아, 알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네.
어, 이게 대칭이 아니라 평행이죠. 어, 알아, 새끼야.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알았어? 한 거 알 줄 알았어. 자, 그럼 마지막에 b가 뭐냐? 자, b라는 게 우리가 삼각함수 배우면서 가장 중요하게 판단했던 뭐다? 자, 주기를 담당한다라는 거야. 주기. 알겠니? 자, 그래서 예를 들 건데, 첫 번째 민준아. 자, y는 sin x, 얘 주기 어떻게 될까?
일.
몇 파이? 주기?
일.
<laughs> 몇 파이? 모르면 보세요. 몇 파이? 이 파이죠. 괜찮아? 그치? 이렇게 뿅 삼백육십 도. 자, 그럼 내가 궁금한 거는 y가 sin 이엑스가 됐을 때는 주기가 어떻게 되냐 이거야. 생각을 해봐. 승우야, 여기다가 이 파이를 대입하면 삼백육십 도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 삼백육십 도가 되는 게 주기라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는 몇을 대입해야 주기가 될까?
백팔.
그치. 백팔십 도나 파이를 대입해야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맞아? 그럼 이 새끼는 주기가 뭐가 되는 거야? 파이가 되는 거야. 파이를 대입할 때 처음으로 삼백육십이 되니까. 괜찮아? 자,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볼게. y는 사인 이분의 일 엑스라고 해볼게. 그럼 승우야, x에다가 몇 대입해야 돼?
그럼 칠백이십.
그치, 사 파이까지 대입해야 처음으로 이 파이가 되겠죠. 맞아? 괜찮아? 어, 그럼 얘 주기가 몇 파이다? 사 파이다 라는 거야. 괜찮아? 그럼 얘가 커질수록 주기는 작아지고 얘가 작아질수록 얘는 주기가 늘어나는 거겠죠. 괜찮아? 그럼 결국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규칙성을 찾아서 우리가 주기를 찾게 되면, 자, 주기를 찾는 방법이 뭐다? 아, 자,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를 하면 요게 주기다라는 거야. 괜찮아? b가 뭐야? 요 녀석이야. 알겠니? 자, 각도의 미지수의 계수를 분모로 두고 위에다가 이 파이를 두면은 그게 뭐가 된다? 주기가 된다라는 거야. 괜찮아? 따라왔어요? 어. 자, 근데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그래프 형태가 비슷하잖아. 그치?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도 주기를 이렇게 구할 거야. 다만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y는 탄젠트 x 주기 파이, 이게 파이지 민준아, 그치? 자, 그럼 y는 내가 이번에 자, 탄젠트 이엑스라고 해볼게. 탄젠트는 몇 가지만 가면 돼? 파이까지만 가면 주기야. 파이까지만. 알겠죠? 그럼 얘는 몇 분의 몇 대입하면 돼?
이
이분의 일 파이 대입하면 되겠죠? 자, y는 탄젠트 자, 이분의 일엑스라고 해볼게. 그럼 몇 파이 대입하면? 자, 이 파이 대입하게 되면 처음으로 파이가 되겠죠.
파.
맞아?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새끼 주기는 어떻게 구한다? 이 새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한다 라는 거야. 자, 절대값 b분의 파이 이렇게 구할 거다라는 거야. 괜찮아? 따라하니? 자, 그러면 우리가 지수함수나 로그함수 배울 때는 얘가 평행이동하게 되면 우리가 그것도 그래프를 그렸잖아요. 그치? 근데 삼각함수 할 때는 무조건 기본형의 그래프만 그릴 거야. 알겠죠? 얘가 x축으로 몇만큼, y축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한 건 너네한테 그리라고 안 할 거야. 무조건 이 기본형 그래프에 대해서만 그림 그려놓고 우리가 판단할 거다라는 거야. 민엽이 괜찮아? 어. 자, 그럼 이제 탄젠트 보도록 할 건데 탄젠트는 좀 달라. 자, y는 a 탄젠트 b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c 더하기 d라고 해보자. 자, 우리가 원래 a라고 하는 건 사인이나 코사인에선 최대 최소를 담당했잖아. 그치? 근데 탄젠트는 의미가 없어. 왜? 애초에 치역이 실수 전체잖아. 그치? 이미 위아래로 뻗어져 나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 곱해봤자 의미가 있어 없어? 없겠죠. 똑같아. 실수 전체야. 그치 민혁아? 자, 얘도 마찬가지야. 자, d만큼 올려봤자 y축에 대한 평행이동 하겠지만 최대 최소가 바뀌어? 아니야. 실수 전체야. 그치? 맞아? 얘도 꺼져. 자, 그러면 자, 얘가 뭐를 담당한다? 주기를 담당한다는 건 다 알고 있었고, 자, 얘는 조금 중요할 거야. 누구? C라고 하는 새끼는 무슨 축에 대한? X축에 대한 무슨 이동? 자, 평행이동이라고 했잖아. 그치? 자, 평행이동은 조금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봐봐. 이렇게 있던 그래프가 옆으로 한 칸 갔어. 그럼 옆에 있던 누구도 똑같이 이동할까? 점.
금수.
점근선도 똑같이 이동한다는 거야. 그걸 조심해야 돼, 민혁아. 알겠지? 자, 그럼 내가 이제 탄젠트 볼 건데, 자, 이 녀석 주기 한번 확인, 확인해 볼게, 주기. X는 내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한글로? 주기 곱하기 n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주기. 알겠니? 자, 그럼 얘는 파이 n 더하기 이분의 일 파이 n. 괜찮아? 얘도 한번 해보자. X는 이분의 일 파이 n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일 주기니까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괜찮아? 자, 얘도 해볼게. 얘는 어떻게 돼? 아이. 어? 얘는 어떻게 돼? 이 파이 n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일 주기니까 파이 이렇게 되겠죠. 민혁이 괜찮니? 자, 근데 내가 식을 조금 변형해볼게. 자, y는 자, 탄젠트 승우야 몇 x라고 할까?
이엑스.
아, 좀 다른 거 했잖아 이미.
어, 삼 엑스.
그렇지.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파이라고 해볼게. 괜찮아? 자, 그럼 얘를 내가 일단 삼으로 묶어볼게. 삼으로, 어이구, 자, 삼으로 묶으면은 x 더하기 육분의 일 파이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 이해가 괜찮아? 자, 그럼 우리는 누구를 보고? 얘를 보고 주기를 판단해야 돼. 자, 탄젠트 주기 확인해보자. 탄젠트 주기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b분의 파이. b가 삼이니까 삼분의 파이. 이게 주기가 되겠죠. 자, 그럼 나는 뭘 구할 거다? 점근선의 주기 구할 거다. 자, 점근선의 주기는 자, 주기 n 더하기 뭐라고 했었죠? 이분의 일 곱하기 주기니까 육분의 일 파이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근데 잘 봐봐. 민혁아, 이거 지금 x축에 대해서 몇만큼 평행이동했어?
마이너스 육분의 일.
그치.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잖아. 그치? 그럼 점근선도 똑같이 뭐 해줘야 돼?
아,
평행이동 해줘야 돼. 그럼 이 새끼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 파이. 맞아? 그럼 결국 뭐가 돼? 계산하면서 뭐가 돼버려? 주기가 그냥 삼분의 파이 n 이렇게만 되겠죠. 맞아? 평행이동을 조심해야 돼. 알겠지? 주기까지 같이 변해, 혜연아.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만 딱 할게요. 괜찮아? 음, 여기까지 딱 할게. 자, 그럼 칠십구 쪽에 있는 기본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괜찮을까요?
네.
네. 자, 지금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육백십 번부터 육백이십일 번까지 뭐를 그리라고 돼 있어?
그래프.
그래프 그리라고 했죠. 그리지 마세요.
네.
어, 그래프 그릴 일 거의 없게 할 거고요. 가끔 학교 선생님이 수행평가로 중간고사 끝나고 갑자기 그래프 그리는 거 수행평가 된다라고 할 텐데 거의 교과서에 비슷하게 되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육백십일 번부터 좀 볼게요. 자, 그냥 나는 문제 안, 번호 안 쓰고 이렇게 쓸게. y sin x 이렇게 볼게요. 괜찮아요?
네.
자, 뭘 확인하래? 치역과 주기를 확인하래. 자, 승우야, 지, 지, 주기 어떻게 주기?
이 파이. 이게 안 변했잖아, 그치? 자, 최대 최소 구하자. 최소 마이너스 일, 최대 일. 따라왔어? 어. 자, 두 번째. 아, 죄송해요. 사인 앞에 몇 배 돼 있어요?
두 배.
어, 그럼 최소, 최대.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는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자, 주기가 조금 변하겠다. 주기 몇 파이야?
파이.
어, 파이. 최대 최소 변해 안 변해?
변해.
최대 최소는 안 변하겠네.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다음 거 볼게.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주기부터 판단하자. 주기 어떻게 돼?
이 파이.
파이가 되겠죠, 성호야? x 앞에 계수가 이잖아, 그치? 그럼 절대값 b분의 파이, 이 파이니까, 그치?
아,
지우 괜찮아? 어. 자, 최대 최소 변해 안 변해? 변해. 두 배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몇부터? 이부터 이가 되겠죠. 자, 코사인은 한 문제만 할게요. 자, 육백십칠 번 보겠습니다. 코사인은. 자, y는 뭐라고 돼 있어? 자, 이하고 코사인 x에다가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죠. 괜찮아요? 자, 주기부터 판단하자. 민혁아, 주기 몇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자, 민혁아, 최대값 몇이야?
삼.
삼. 두 배 한 다음에 일 커졌죠. 그쵸? 자, 최소는 몇이야, 민혁아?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다가 더하기 일 했으니까. 희연이 괜찮니? 음. 자, 그 다음에 탄젠트 보겠습니다. 육백이십 번하고 육백이십일 번 볼게요. 자, 육백이십 번에 지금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분의 일, 자, 탄젠트 몇 x, 사 엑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괜찮아요? 음. 자, 첫 번째 주기부터 확인해보자. 민혁아, 주기 어떻게 돼?
사분의 일 파이.
어, 주기 사분의 일 파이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할 게 점근선이죠. 자, 점근선 어떻게 구한다? 자, 주기 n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일 주기 이렇게. 괜찮아? 내가 왜 한글로 바꾼지 알겠죠? 탄젠트의 주기마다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별표 하나, 육백이십일 번 별표. 탄젠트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야. 자, 민혁아, 주기 어떻게 돼?
파이.
주기 파이야. 다들 따라왔어? 자, 점근선의 주기 찾아볼 거야. 점근선의 주기. 자, x라고 하는 거는 자, 주기 n 더하기 이분의 일 주기. 자, 근데 승우야, 얘 보자마자 우리가 x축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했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일 파이. 그럼 이 새끼도 똑같이 이동시켜달라고 했잖아, 그치? 똑같이 이동시키면은 이분의 일 파이가 되면서, 봐봐 세연아, 이거 계산하게 되면 파이 n에다가 더하기 파이가 되겠지, 그치? 맞니? 근데 봐봐, 주기의 규칙성이 파이잖아, 그치? 여기다가 더하기 파이, 파이 했기 때문에 그냥 얘는 파이 n이라고 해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우리 n에다가 대입할 게 정수잖아, 그치? 영 대입해서 파이가 되나? 일 대입해서 파이가 되나? 어차피 똑같잖아, 그치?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요게 주기가 되겠죠. 점근선의 주기. 이름이 괜찮아? 자, 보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그리고 주기를 구하시오. 육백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y라고 하는 건 어떻게 돼 있어? 자, 이 코사인 x하고 더하기 몇 분의 몇이라고 돼 있어? 자, 삼분의 파이라고 돼 있죠? 삼분의 파이 더하기 일. 자, 주기, 최대값, 최소값. 자, 주기부터 구하자. 승우야, 주기 몇이야?
주요 파이 이 파이
코사인 원래 주기 몇이야?
이 파이
어, 내가 계수 몇이야?
이요.
계수 몇이야?
그냥 일.
어, 그럼 몇 파이?
그냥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어, 그치, 그치. 초코파이로 때릴 뻔했어, 지금. 자, 갑시다. 최대값 이인데 일 더하니까 삼. 자, 최소값 마이너스 이인데 일 더하니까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육백이십사 번 탄젠트 볼게요. 자, y는 두 배의 탄젠트 이분의 일 파이 x. 자, 민혁아, 주기부터 판단해줘.
주요 이파이요.
그렇지. 얘가 분모로 가는 거니까 주기는 이가 되겠죠?
아, 저 잘못 봤어요.
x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이분의 일 파이잖아. 그치? 그럼 주기를 구하는 공식이, 자, x의 계수의 절대값 한 다음에 파이잖아. 그치? 파이 약분돼. 뭐밖에 안 남아? 이가 되겠죠. 이게 주기가 되겠네. 그치? 자, 그럼 뭐 해야자? 우리 최대값, 최소값은 없으니까 점근선의 주기 찾자. 자, 점근선의 주기는 주기 n 더하기 이분의 일 주기니까 이게 우리가 찾는 주기가 되겠죠. 실제로. 이 점이 괜찮니? 자, n에는 뭐가 들어간다고? 정수가 들어가겠죠. 정수. 정수. 자, 육백이십오 번부터 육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y는 뭐라고 돼 있어? 절대값 sin x의 주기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괜찮아? 자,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원래 사인 그래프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자, 칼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겼죠. 괜찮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주기가 이제 이 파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근데 얘를 무슨 값 하겠대? 절대값 하겠다는 거는 아래에 있던 걸 다 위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일
올리겠다는 거야. 자, 그럼 주기가 어떻게 돼? 이 파이야, 파이야?
파이.
주기가 파이로 끊겼겠죠. 지우 괜찮니? 어, 이 새끼는 주기가 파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어서 여기다가 바로 덧대어서 그릴게요. 다시 그릴게요. 자, 두 번째는 y는 자, 코사인 x야. 얘들아, y는 코사인, 얘도 그냥 그럼 파이 아니냐? 맞아? 얘도 한 칸 틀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이렇게 가자, 그치? 얘도 절대값하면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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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가 돼? 얘도 파이가 되겠지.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육백이십팔 번 봐봐. 절대값 탄젠트라고 돼 있잖아. 맞아? 잘 봐. 탄젠트 그림이 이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파이잖아, 그치? 얘를 절대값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주기가 뭐야? 파이죠. 봐봐. 이렇게 반복했잖아, 그치? 맞아? 그런 놈이 이게 반복할 뿐이잖아. 맞아? 어때? 계속 파이가 되겠지, 그치? 주기는 안 변해. 어, 탄젠트는 안 변해. 절대값 한다고 해서. 자, 육백이십칠 번 볼게요. 마지막. 얘는 코사인 뭐라고 돼 있어? 절대값 x. 자, 이렇게 돼 있죠. 맞습니까? 잘 봐봐. 그러면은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 잘 봐봐. 원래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정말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봐봐. x에다가 절대값 했다는 거는 봐봐. 반 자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x가 양수일 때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해라? y축 대칭하라는 뜻이야. 봐봐. 잘라서 x축의 양의 방향을 뒤집으라는 거라고, 세연아. 알겠지? 이 그래프가. 그럼 뭐가 돼? 똑같네, 어차피. 그치? 그럼 주기 몇 파이야? 똑같네? 몇 파이야?
이파이.
이 파이가 되겠죠. 그쵸? 근데 우리는 문제는 없지만 이런 것도 만들 수는 있잖아, 세연아. 그치? 맞아? 그럼 얘네 원래 그래프가 뭐야? 이거잖아, 그치? 맞아? 이거 맞아?
네.
이거 맞아? 원래 이거야. 확인했어? 근데 얘가 의미가 뭐라고 했어? x축의 양의 방향을 뒤집는 거라고 했잖아, 그치? 뭐라고? x축의 양의 방향을 뒤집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지? 맥도날드 되겠죠? 이건 대칭이라고 볼 수 있어? 그치? y축에 대해선 대칭이잖아, 그치? 근데 이게 주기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을까? 그건 아니라는 거야. 봐봐. 어, 선생님, 이렇게 가니까 주기 맞는 것 같은데요? 잘 봐. 주기라는 건 한쪽 방향으로 갔을 때 규칙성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된다고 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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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하지, 그치? 그러니까 주기가 얘는 없는 거야. 그치, 민혁아? 주기가 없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얘만 딱 잘라서 보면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그래프로 봤을 때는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얘는 주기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음. 뭐 그렇다. 자, 영상 한번 끊고 오 분만 있다 할게. 오늘 열 시까지 할 거야.
네.